멍게는 다양한 영양소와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해산물입니다. 특히 아연 함유량이 많은 식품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음식이에요. 아연은 남성 신체 중에서 전립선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으며 남성 건강을 위해 중요합니다. 멍게의 효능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력 향상에 좋습니다. 멍게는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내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노화 방지가 됩니다. 피로 해소 물질인 타우린이 풍부한 멍게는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멍게의 특유한 맛은 산티올 성분 때문인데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이 감소됩니다. 멍게에는 타우린과 바나듐 성분이 들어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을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면역력을 증진합니다. 멍게는 많은 아연을 함유하고 있어 호흡기 조직을 보호하고 바이러스 감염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멍게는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부작용은 크게 알려지지 않았으며 아연 권장 섭취량을 초과할 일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